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클로봇 주주님들, 자, 오늘의 클로봇 흐름 보시면은 자, 시가 2.92% 약간의 갭상승으로 자, 15%까지 상승 나왔다가 종가 7.30%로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마무리해주는 모습이 나왔는데, 정확하게 이제 22,050원에 마무리했지만 22,000원대 어제 말씀드렸던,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이 라인대 저항대 라인을 오늘도 시원하게 이제 뚫어주지 못하고 내려왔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렁이가 확실한 정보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 두렁이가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두렁이가 바로 어제 영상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기사를 말씀드리면서 자, 9월 7일에 나왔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개 스팟이 미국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공장에 투입됐다, 이런 기사를 보여드리면서 클로봇에 대한 급등 흐름 우리가 한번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전 영상에서 두렁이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약 5초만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클로봇 주주님들, 자, 감이 오시죠? 9월 5일에는 두렁이가 차트도 이렇게 완벽하게 폭등임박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라인도 그어드리면서 폭등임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두렁이가 말씀드린 자리가 어디였겠습니까? 여기도 보시면은 자, 바로 9월 5일에 이렇게 차트의 흐름 말씀드리면서, 그죠? 그 라인대가 바로 이제 전일 9월 5일 종가 20,550원대 자리였죠. 그리고 3시 반 전인 3시 7분에 드렸기 때문에 이때 공부방 오신 분들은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렁이가 주말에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오늘 못 잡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렁이가 누굽니까? 또 잡아드립니다. 자, 이렇게 분봉상 보시더라도 거래량 들어왔던 그 시점, 자, 이런 부분을 잘 보세요. 자, 들어 올리면서 거래량 빠지면서 이제 내려가죠. 마찬가지 들어 올릴 때 거래량 들어와주고 한참 횡보 흐름 나오다가 또 들어 올릴 때 거래량 들어와주고 또 횡보 흐름 나오면서 여기서 쫙 끌고 올라가죠. 그리고 이 22,000원대 라인은 뭡니까? 저항 받았다가 눌러주고 뚫으려고 했다가 못 가고 계속 밑에서 흐르다가 다시 한번 들어 올리려고 했는데 꼬리 달려주면서 못 갔던 그 라인대이기 때문에 요 지점은 22,000원대 라인은 중요한 매수 포인트 타점으로 보시면 돼요. 하지만 공부방에서는 이미 9월 4일 클로봇에 대한 노란 봉투법 수혜주로 해서 드려놨고요. 자, 이렇게 9월 5일에도 클로봇 20,600원에 드려놨던 클로봇이기 때문에 공부방에서는 이미 7% 수익 구간으로 지금 포트폴리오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도 두렁이는 추가적인 상승권을 보고 있기 때문에 상승 구간을 추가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접하시는 건 한 발 대응이 늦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 놨습니다. 클로봇에 대한 뉴스, 공시, 속보, 기사 등등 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공부방으로 이게 소식을 바로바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빠른 대응을 위해서라도 공부방에 오십시오. 자, 이렇게 공부방에 말씀드린 스맥을 보시더라도 9월 2일 DS 초특급 노란 시그니처 노란봉투법 관련으로 스맥을 드렸고, 곧 장대양봉을 눈으로 확인하게 될 것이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때가 9월 2일이었다는 겁니다. 9월 2일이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드렸고, 자, 3일 정도 기다리니까 이런 시세가 나오죠. 이때 공부방 오신 분들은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분산해서 딱 또 이게 계좌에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9월 2일 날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또 마찬가지로 노란 시그니처, 여기 보시면 밑에 클로봇도 마찬가지 노란 시그니처로 이런 종목들을 흐름에 맞게, 시황에 맞게, 시세에 맞게 들여놨다는 거죠. 9월 2일이면은 이날입니다. 요날. 그리고 뭐 이제 아래 위로도 흔들고 있지만 시세를 조금씩 또 몰아가고 있죠. 하지만 원익홀딩스는 언제 또 드렸냐? 자, 이렇게 8월 25일에도 미리 원익홀딩스 로봇 관련해서, 로봇 손 관련해서 드려놨던 원익홀딩스였습니다. 그리고 또 또 드렸던 종목이죠. 또 또라면은 그 전에도 8월 25일 전에도 드렸다는 거예요. 8월 25일 어디입니까? 딱 여기입니다. 여기였고, 차트 흐름도 보시면은 마찬가지 최근에 급등 나왔던 그런 패턴들, 저점을 깨지 않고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니까 이러한 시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때 공부방 오신 분들은 6,420원 대비해서 종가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한 약 45% 요런 수익 계좌를 포트폴리오로 갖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분산해서 계좌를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계좌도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두렁이가 클로봇에 대한 내용도 올려드리지만 노란봉투법 관련 로봇 관련주도 이렇게 노란봉투법은 로봇 관련, 비만 치료제는 바이오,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주말 내내 분석하고 한마디 이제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시황사항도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클로봇에 대한 내용은 누구보다 빠르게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클로봇만큼은 두렁이 믿고 따라오십시오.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두렁이가 댓글에 저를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2번이 적혀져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전송 버튼이 있습니다. 전송 누르시면은 문자 보내듯이 누르시면은 2번이 두렁이한테 전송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두렁이가 확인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절대 두렁이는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해서 자기가 두렁이다 라는 건 그냥 사칭입니다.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링크로 댓글로 2번이 아니라 링크로 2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꼼꼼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는데 단 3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클로봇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 자, 이 클로봇의 차트 흐름 보시면 이제 한 단계 가격대로 올려놓고 이 박스권 안으로 움직이면서 아래 위로 움직이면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박스 상단 라인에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건 뭘까요? 그리고 최근에 급등 나오는 차트 흐름 보시면 아시죠? 저점 높여가면서 가격대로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때 매물대 소화해내면 어떻게 된다? 예, 쭉 치고 올라가는 우리 클로봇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강한 흐름은 바로 치고 가는 종목들도 있었고요. 뭐 여기서 이제 횡보 흐름 나오다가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었고, 어떤 종목들은 한번 굴판 다음에 쭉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은, 이러한 과정들은 그냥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왜냐? 클로봇 어차피 올라갈 겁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전략적 파트너 클로봇 어떻습니까? 보세요. 왜 스팟인가요? 자, 이런 것들 이제 한 번씩 쭉 보시면 산업 현장 설비 점검의 비효율성 해결을 할 수 있고, 일관적인 데이터 확보, 뛰어난 주행 능력, 높은 유용성, 이러한 통합 감지 솔루션, 최첨단 3D scanning 솔루션, 스팟 arm, 오리빗 관제 시스템, 이런 것들에 있어서 클로봇은 스팟 로봇의 reseller이자 관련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로봇 관련해서 어떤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현대차 아틀라스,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 시대 경쟁이 시작됐다. 이런 기사들 나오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 향후 옵티머스는 로봇 테슬라의 가치의 80%를 차지할 것이다. 로봇이. 그리고 클로봇을 이미, 자 보세요. 2024년 12월 30일에 로봇 개하면 뭐냐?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나믹스 클로봇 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작년 12월 30일이었습니다. 자, 그때도 클로봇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협력으로 로봇 시장 확장, 인천공항에 사족보행 로봇 스팟을 공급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12월 30일이면 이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인한 로봇 테마가 형성되면서 이러한 주가 상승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어떻게 합니까? 완전하게 철저히 이 16,000원대를 지지해주면서, 그리고 위로는 22,000원대 이 라인대에 상승과 하락을 그리고 횡보를 계속해서 반복해 왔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에 특히나 7월달, 8월달 조선 관련, 원전 관련 올라갈 때 개인들의 관심도를 뚝 떨어뜨리면서, 그죠, 이런 물량 다 받아먹고 이제서 이제 올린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수급 상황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외국인 기관에서 양매수로 지금 유지해주고 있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기관계에서는 연속적으로 순매수 유입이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은 뭡니까? 노란 봉투법이라는 게 있죠. 그 당시는 단순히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었다라면은 이제는 로봇 시대를 받아들일 시점이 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에 대한 산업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두렁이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로봇을 공부방에 들여놓은 날짜도 한번 보시면 다시 한번 보세요. 6월 23일에도 들여놨었습니다. 로봇 티주도 이제 들여놨었는데, 자, 6월 23일 클로봇 어딥니까? 예, 여기입니다. 이 자리에서 드렸어요. 그리고 한번 파동이 나왔죠. 다음날 자 보자. 19%까지 갔다가 8% 이제 종가 마무리 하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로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눌러주는 흐름이 나왔었죠. 하지만 두렁이 눈에 오를 만한 종목은 어떻게 한다? 네, 이렇게 계속적으로 공략이 들어가는 겁니다. 클로봇 26,600원에 9월 5일 날 들여놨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클로봇의 앞으로의 흐름은 두렁이한테 맡기시고 안심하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딱 한 자리 해놓으십시오. 최근에 뭐 이런 윗꼬리, 오늘의 윗꼬리, 최근에 이 윗꼬리 이런 거에 흔들리시면 안 돼요. 더 높은 시세를 위해서라도 이 포트폴리오에 클로봇은 있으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거죠. 한 종목의 비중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여유자금이 없으시면 이렇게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을 못 찾지 않습니까? 7월 28일에 한라 IMS 조선 기자재 쪽으로 10,800원대에 드렸던 한라 IMS 7월 28일 어딥니까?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죠? 이 자리이고 마찬가지 이 차트 흐름도 최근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시면 다들 저점 깨지 않고 올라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하고 나면 어떡합니까? 시세를 이어가죠. 그리고 오늘은 완전한 폭등 수익이 나왔습니다. 내 계좌에 이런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딱 돼 있으면 얼마나 뿌듯합니까? 그쵸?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쵸? 이제 내 종목이 안 가고 있을 때 다른 종목들 번쩍번쩍 하면서 올라가는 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번쩍번쩍 하기 전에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두렁이가 이렇게 도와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부방에서 실시간 대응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기회비용으로 이런 거 잡는 겁니다. 7월 22일에 또 편입한 종목 LNC 바이오. 그때 당시 34,800원에 주도 섹터 바이오 쪽으로 드렸죠. 7월 22일에 드린 자리 어딥니까? 바로 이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습니다. 윗꼬리 달렸죠. 자, 드리고 나서 뭐 윗꼬리가 달렸는데 다음날 파동이 나왔습니다만 이날 자, 그래도 적지 않은 파동 12%가량 올랐던 LNC 바이오였는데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쭉 눌러주죠. 이런 구간에서 개인들은 다 물량들을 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세 못 가져가죠. 그리고 시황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9월이 되면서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NC바이오, 휴메딕스 같은 시총바이오 종목들 빨간 양봉으로 시작했고, 26년 금리 인하의 정점이 있을 시기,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금리 인하 대표 수혜주라고 말씀드렸고, 노란 봉투법 관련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로봇은 26년도에 가장 이익 성장이 눈에 띄는 업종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성장 단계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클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방에 오셔서 두렁이가 이렇게 시황상에 대해서 업황상에 대해서 적어드리는 글도 보시면 실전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적절한 타이밍에 두렁이가 이렇게 종목도 드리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두렁이가 종목을 들여서 맞췄다, 올라갔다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두렁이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세력한테 안 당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렁이가 복리계좌로 만들어 드리는 방법을 공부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공부방에 후기를 올려주시는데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렇게 복리계좌로 만들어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두렁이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욕심만 버리시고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주시죠. 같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이 글을 한번 보세요. 나는 왜 다달이 수익이 나지 않을까 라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분도 보세요. 우리 주식양님, 주식 소중한 투자금을 운에 맡기지 마세요. DS 경제연구소에 맡깁니다. 두렁이한테 맡기시고 공부방 오셔야 됩니다. 수익 다달이 안 나신다 하시는 분은 무조건 오셔야 돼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오셔야 됩니다. 약속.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자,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링크 누르시면 2번 전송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두렁이한테 2번 남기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매매함에 있어서 투자함에 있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까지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남겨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두렁이가 그분들까지 싹 다 챙겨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클로봇으로 돌아와서 자, 당사 클로봇의 사업 구조는 로봇 솔루션 사업과 로봇 서비스 사업, 그리고 로봇 서비스를 위한 기타 상품 공급 사업으로 구분이 됩니다. 로봇 솔루션 사업은 당사의 핵심 솔루션인 카멜레온과 크롬스를 로봇 제조사의 라이선스로 공급하거나 로봇 서비스 공급 시에 솔루션이 포함되어 공급하는 형태. 로봇 서비스 사업은 공공생활 분야의 안내, 배송, 순찰 영역과 물류 자동화, 제조 자동화의 영역 등에서 로봇 서비스를 제공하는 클로봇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클로봇의 2025년 반기 매출 구성도 제조, 안내, 순찰, 물류, 방역 청소, 기타 이러한 광범위한 분야에서 발생이 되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자회사 미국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사족보행 로봇 스팟이 본격적으로 반도체 생산 현장에 이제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솔루션을 제공하는 클로봇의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활용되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 로봇개, 그리고 국내 상황도 노란 봉투법으로 이어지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대기업의 M&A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솔루션 제공하는 클로봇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주가의 흐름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클로봇의 폭등에 폭등이 나오는 그날까지 두렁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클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